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네시스 G90 full change 모델이 공개가 됐습니다. 가격이 다 나왔고요. 이제 standard 팔천구백오십칠만 원, 리무진 모델은 일억 육천오백오십칠만 원. 근데 이제 사진이 풀린 걸 보니까 전부 다 리무진 모델이어가지고 아마 리무진을 좀 주력으로 하려는 게 아닌가 싶고, 일단 차 크기는 기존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long wheelbase 같은 경우는 길이가 오천사백육십오 밀리미터나 돼서 딱 S클래스 마이바흐보다 한 사 밀리미터 짧습니다. 파격적인 거는 뭐 전체가 다 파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기존에 있었던 G 구십이라든지 에쿠스 모델과도 완전히 차별화된 모습이고, 제네시스 현행 모델 라인업들 안에서도 가장 좀 파격적이지 않나. 특히나 이 뒷모습 보면은 테일 램프를 저렇게 이제 만든 게 약간 뭐 신형 S클래스도 생각이 나긴 하는데 확실히 다릅니다. 다르기도 하고 제네시스 안에서도 다르고, 디자인적인 얘기는 조만간 이제 현대차에서 내놓는 의견이 있을 테니까 그때 다시 한번 들어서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오늘은 이제 공개된 사진들을 zoom in zoom out을 해가지고 해보니까 상당히 신기한 재밌는 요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캡션으로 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네시스 G90 먼저 공개한 사진을 바탕으로 이렇게 좀 짜깁기 해가지고 좀 보여드렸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에서도 계속 십이월 이십구일인 걸 보니까 제 생각이 맞다 그러면 십이월 이십구일에 출시를 하려나 보죠. 아니면 뭐 그때 시승 행사를 같이 하려나, 연말에 아주 그때 하게 되면은 얼른 타보고서 저도 궁금했던 부분들 살펴서 말씀드리겠고요. 어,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